그 벌룬독이라는 게 있어. 그 하나에 얼마인 줄 알아? 3천억이 넘어. 그거 갖고 돈 못 번다고 할 수 있어? 네, 안녕하세요. 입사미에서 홍대 면접 사고력 실기를 가리키고 있는 김성창입니다. 또 뵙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드릴 거는 미술학원이나 입시에 대한 오해와 편견, 그다음에 진실이 무엇이냐, 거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눠볼까 합니다. 오타쿠는 일종의 성공의 비결이지요. 빠져야 없던 힘도 나와. 근데 이제 거기 너무 그림만 빠져버리면 대한민국 입시에는 공부도 잘해야 되니까 너무 빠지는 것도 문제가 있지만, 일단은 기본적인 마음가짐은 몰입을 해서 내가 이거 아니면 죽는다, 뭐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일단 그림은 잘 그릴 수 있지요.
도움이 된다 이런 얘기죠.
당연히 미쳐야 되니까 도움이 된다.
도움.
예체능 중에서 아마 내가 알기로는 미술이 제일 적게 들걸? 특히 이쪽 강남 쪽 학과 학원이 무지하게 비싸더만. 그 소수 무슨 그룹 이런 거 미술학원 수강료 게임이 안 돼요. 미술학원들은 또 미술학원 협회에서 통제하는 것도 있고 교육청에서 통제하는 것도 있고 하기 때문에 미술학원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많이 들지 않아. 그게 많이 든다는 얘기 어디 나왔냐면 수능 끝나고 특강 때. 근데 할 게 없잖아. 학교 가봐야 뭐 학생들 화장법 가르쳐주고 뭐 이딴 거 시간대로 가니까 미술학원은 세 타임을 가거든. 근데 수강료 자체가 하루에 한 타임씩 하고 가던 게 하루에 세 타임이 돼보니까 그거 가지고 수강료가 곱하기 3이 되지. 대체적으로 이게 조정을 해서 주변의 학원들하고 비슷하게 맞추는데 그게 거의 600, 700만 원이 넘어가. 그 기간 동안에.
평소에는 괜찮은 거예요.
평소도 요새 한 70만 원 정도 할걸?
비싼 거 아니에요?
학과학원 봤어? 그룹 과외로 가는 거 한 19명, 20명 미만으로 이렇게 소규모로 간 굉장히 비싸. 그래서 내가 이제 특강 때 학부형이 이제 등록하러 오셨어. 그 금액이 난 많다고 생각하고, 아, 좀 부담스러우시죠? 그랬더니 전혀 반대의 말씀이 나와. 아유, 이제 학과학원 안 가도 되니까요. 미술학원 이거 뭐 괜찮아요. 그러시더라고. 그래 나도 그때 처음 알았어. 그래서 오히려 적게 들어간대. 그러니까 뭐 학과학원은 서너 군데, 세 군데 정도만 가면 <laughs> 미술학원 수강료. 확률에 대한 얘기인데, 최고가 되려면 뭔들 쉽겠어? 예를 들어서 그 벌룬독이라는 게 있어. 되게 유명한 작품이에요. 그 하나에 얼마인 줄 알아? 3천억이 넘어. 현존하는 작가 중에 제일 비싼. 그거 갖고 돈 못 번다고 할 수 있어? 근데 그런 사람이 몇백만 분의 1의 확률인 거지. 굉장히 텀이 넓지. 그러니까 무난하고 보편적으로 먹고 살고 약간 여유 있게 그런 거보다는 엄청나거나 엄청나거나. <laughs> 근데 그건 이제 순수 쪽이기 때문에 그걸 돈 가지고 얘기하기는 조금, 그건 작가들에 대한 모독일 수도 있어.
완전 차이 크다. 네.
대부분의 사람들이 돈보다는 자기를 실현하는 거지, 표현하는 거. 그러다 보니까 남들로서 인정을 받고 이렇게 이렇게 되고 하는 거지.
처음부터 돈을 목적으로 하라고 하는 사람은 없어. 학원에서도 보면은 순수 쪽을 하겠다 하는 애들은 뭔가 처음부터 결이 달라. 내가 아까 얘기했지, 오타쿠 중에 오타쿠. 어린애들 학생들이 좀 존경스러운 부분도 있어. 야, 걔들도 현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얘기하면 순수 해야죠, 해야 한다 그러면 막 못 먹고 막, 응? 빈센트 반 고흐 같은 그런 그 정도까지는 아니라 하더라도 자기도 안단 말이야. 현실적으로 그렇게 될 수 있다라는 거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겠다라고 얘기하는 게 그게 보통 그거야. 그렇다고 해서 뭐 디자인하는 애들이 세류에 영합하는 그런 기회, 그건 아니고, 그 생각하는 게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고, 추구하는 바가 다른 거지.
나 이거 누가 그린지 알겠다. 다들 알지? 민지? 민지. 구도도 잘 잡았어. 묘사도 깔끔해서 그림
재벌인데? 평가 잘하네?
칭찬해.
쌤도 이랬어요? 쌤 젊으실 때?
나? 그러니까 무지하게 강조를 해가지고 트레이닝을 시켰는데 그대로 안 하는 거야. 열받지.
실제로 하는 거랑 비슷해요?
근데 나는 이 부분에다가 좀 덩어리.
뭐 나름 뭐 웃는 얼굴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애들이 막 이렇게 기분 나쁠 정도는 아니고 조곤조곤. 아우, 어디 학원이야 이거. <laughs> 잘한다. 막 연구했나 봐. 잘한다. 그림 했나? 오해와 편견이 좀 해소가 되셨나요? 뭐 생각하기 나름입니다. 부정적인 것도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고. 아, 그리고 혹시라도 주변에 미술하는 친구가 있으면 이런 좀 뭐 그런 이런 질문 해가지고 괜히 긁어서 기분 나쁘게 하지 말고 우리 지금 요거를 먼저 그냥 보세요. 자, 오늘 내용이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구독해 주시면 좋아요.